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아, 맞다. 잠시만요. 오케이, 요 키고, 요 키고, 오케이. 자, 잠시 제가 지난번에 어디까지 진행했더라. 어, Abyssal Knight Helmet까지 만들었었죠? 그 다음이 이제 네크로노미콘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이 네크로노미콘부터 만들어 봅시다. 얘를 만들려면은, 자, 굳이 이걸 꼭 만들어야 돼? 이거부터 만들자. 일단은 네크로 네크로노미콘. 자, 돌 크리스탈이 필요합니다. 이걸 만들려면은, 아, Arcane Crafting 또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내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것 같은데, 어, 만들었지? 어, 근데 research dark. Dark를 리서치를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거를.
How to touch of love my mind like a bottle of wine. I'm insane. I
허허.
when I kiss you at night. I'm okay.
로드크래프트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research water. 잠시만요. 이것도 좀 설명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잠시만요. 어디 보자. 로드크래프트 research. 오케이. How to lock, unlock research. 한번 봅시다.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어, 지금 설명을 보고 있는데 딱히 dark에 대한 설명이 없는데, 일단 가이드북이 있네. 이 로, 로드크래프트에 가이드북 같은 게 있어. 이, 저걸 좀 봐봐야겠어요. 아, 이게 그 가이드북이구나. 잠시만, 이거 이름이 Simply Crystal. 이거의 책.
책을 놓고 크리스탈 놓고, 자, 가이드북을 한번 봅시다. 이런 그지 같은 영어네. 리서치, 아, 여기 리서치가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 마우스가 움직일 때마다 바깥 배경이 움직이네. 리서치 dark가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dark를 찾아봅시다. Dark가 뭐야? 여기다. 이게 뭐야 이거는? 오, 뭔가, 오, 이게 뭐야? 잠시만요. 이게 뭐, 드래그 T. 이걸 뭐 드래그해서 이걸 잇는 건가? 뭐 어쩌라는 거지? 어, 어디 보자. Basic, rock, earth. 일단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잠깐만, 이거 다시 좀 설명 좀 보고 와야겠어. 이걸 어떻게 하라고? 어디 보자. 어, 저거를 위로 올리고, 잠시만요. 어, 잠시만. 이걸, 이걸 움직이는 게 아니야. 잠깐만. Relax. 다시 cancel하고 이걸 이렇게 잇고, 어, 그럼 이게 뭐야? A가 하나 unlock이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어리, 여기까지는 되게 이해했는데 저 옆에 있는 문양대로 그냥 똑같이 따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dark라는 저 글자를 만들기 위해서 D A R K가 필요한 건가? A R R이 겁나 복잡하네.
어, 잠시만. 이거 방향을 잘 설정해야 돼. 오케이. R, 그 다음 K. K가 밑에 네 개 있고 위에 한 개 있고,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일단 K도 뚫었는데 근데 전혀 변화가 없는데? Basic, complete, basic complete라는데 그럼 이게 지금 가능한 상태라는 거고. 아, 잠시만요. 설명서를 좀 더 읽어봐야겠어요. 쭉 연결을 해가지고, 어? 잠시만, 무슨 판때기가 있는데 이거 말고 무슨 계단 같은 게 하나 더 있는데 이건가? 이건 라이트라는 게 필요하고 얘 말고 이건가? 어, 이거 같다. 어, blank. 잠시만요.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inscription tile. 아, 여기 뭐가 있네. 여기서 어, 일단은 ember crystal. Ember crystal 나 없니? 이게 내가 없나? 아키, archaic brick? 어, 이거 있는데? 아, 잠시만. 어, 이거를 need water brick 해가지고 만드는 건데, slag box. 일단 잠부터 잡시다. 아따, 진짜 겁나 복잡하네 진짜. 이거는 iron mesh, 철판에 iron 이거 mesh하고, 철판은 또 어떻게 만드냐? 판자에 반블럭에, 아니 잠시만, 이걸로 하는 게 나을, 나을라나? 얘 그냥 작업하면 되는 건가? 잠깐만, 다시.
Plate 금형. 어? 이거 나 가지고 있는데 이걸로 가자. 예전에 이거 가지고 있지 않았어? 아, 이거, 아, 다른 거구나. 얘는 조금 다르, 다르게 생겼어. 하, 철판. 내가 기계가, 아, 압축기가 있구나. 아, 오케이, 있어, 있어. 아이씨. 내가 솔직히 이 modpack에서 기계 모드를 진행을 잘 안 해가지고 있는지 몰랐어요. 있다면 바로 되지 뭐. 혹시 모르니까 철판 넣어놓고 거기에 mesh를 조합을 해야 되는데, flint, string, 이거 나 있지 않아? 예전에? 예전에 이거 작업했었던 것 같은데. 안에 mesh 좀 있을 것 같은데? 어, iron mesh 있네. 쓰던 거 해가지고 iron mesh로 다시 이걸로 변환을 하고, 일단 얘 다시 넣어주고, 자, 이거랑 이걸 만들어줘야 돼요. 나무랑 막대기랑 돌 반블럭, 돌, 돌 반블럭 넣고 iron mesh 넣고 막대기 넣고 판자 넣으면은 오케이. Sluice box. 아니, 영어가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다. 그냥, 그냥 해. 슬루아이스? 아이스라고 읽어야 되나? 저 뒤에를? 모르겠다. 아무튼 왜 하필 여기다 설치하냐? 오케이. 그 다음에 물양동이가 필요하다고 아까 설명해서 봤는데, 물, 오케이. 오! 나왔어, 나왔어. Ember shard. 그래도 ember shard가 꽤 많이 나왔어요. 근데 ember shard를 여섯 개 묶으면은 ember crystal. 자, 아까 타일, simple crystal, 그 다음에 안에 mithril 한 세트 그냥 꺼내놓고, 그 다음에 잠시만, 이게 어, 이엠씨 들어있네. 종이가 또 네 개 필요하네요.
You say I make you nervous, a tragedy. I'm a beautiful disaster, a reckoning.
종이, simple crystal, ember, mithril 이렇게 해가지고 타일을 만들었습니다.
You wonder how I got You think I'm someone someone to clean up and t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그 다음에 자, 이제 이걸로 제작대랑 합쳐서
You think I would look pretty on your arm once you cover bruises and battle scars, but it ends the same.
이걸로도 되나? 안 되네.
Can't bear the things I've had.
나무 한 개만 꺼내서
Got you crying on your knees in pain. Oh, some things never
오케이, arcane 인 머시기
You break your back to
저기다가 아까 타일 원에다가 이렇게 하면 오케이, D A R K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Some things never
그럴 것 같지 않은데.
change. Oh, redemption ever came. I stopped asking for forgiveness, 'cause you should know only fools tread with the
자, 다시 한번 보자.
But you keep trying to get too close. Save myself by turning into stone. So save your judgment, 'cause you just don't know. But
Force infuse 무슨 타일이 필요하다는데 여덟 개.
oh, they say I should feel guilty and change my
아까 타일 다 어디다 넣어놨냐? 아, 여기 있다. 근데 이 타일이 아닌데?
didn't mean to make them
이름이 어 이런 타일이었어. 잠시만. 그러면은 mana infused dust, redstone과 simple 머시기가 필요하고,
keep coming like a moth to a fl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Mm-hmm. You break your back to
redstone 쭉 달아주면은 mana infused dust. 아,
make me breathe.
자, 여기에 이거 타일을 쭉 둘러주면은 imbued inscription tile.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매다 끝났네.